당신의 집에 돈을 부를 수 있는 식물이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풍수 인테리어로 재물운을 높이는 10가지 식물. 지금부터 함께 만나볼게요. 1번 금전수입니다. 이름부터 돈나무. 양의 기운을 모아 집안의 재물운을 높여준다고 해요. 초보자도 키우기 쉽고 관리도 간편합니다. 2번 보석금전수입니다. 금전수보다 작고 잎이 더 반짝이는 고급스러운 느낌. 작지만 강한 에너지로 공간에 부드러운 활기를 불어넣어요. 3번 행운목. 꽃이 피면 행운이 찾아온다고 하죠. 기둥처럼 곧게 뻗은 줄기가 상승하는 기운을 의미해요. 풍수에서 특히 좋은 식물로 꼽힙니다. 4번 돈나무 파키라입니다. 줄기를 따아 키우면 재물운을 불러온다고 전해지죠. 사업운을 돕는 식물로도 유명합니다. 5번 다육식물입니다. 작고 귀엽지만 생명력이 강한 식물. 풍수에서는 기운을 저장하는 식물로 여겨져요. 6번 산세베리아입니다. 공기 정화 능력이 뛰어나고 나쁜 기운을 막아주는 수호식물. 집안 분위기를 맑게 만들어줍니다. 7번 마란타입니다. 기도하는 듯한 잎의 움직임으로 기도식물이라 불려요. 집중력과 안정감을 높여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8번 용설란입니다. 강한 생명력으로 외부의 부정한 기운을 막아주는 식물이에요. 인테리어 포인트로도 인기 있죠. 9번 페페로미아. 동그란 동전 모양의 잎이 재물운을 상징해요. 작고 사랑스러워서 책상 위에 두기 좋아요. 10번 알로카시아입니다. 화려한 잎맥이 눈에 띄는 고급스러운 식물. 부의 기운과 권위를 상징한다고 해요. 당신의 공간에도 이런 식물 한 그루 들여보세요. 기분이 달라지고 운도 트일 수 있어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풍요로운 하루 보내세요.